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B 뉴스위크를 시작합니다. 의왕시 왕송호수 특설무대에서 의왕시 레일바이크 개장을 알리는 철도가요제가 열렸습니다. KMB 경기남부 방송과 파고다 프로덕션 주최로 3일간 열린 이번 축제에는 유명 연예인과 아마추어 가수들이 참석했고, 레일바이크 개장을 앞두고 찾아온 많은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가요제에는 일반인 참가자들이 참여해 자신만의 남다른 노래와 춤 실력을 뽐내며 축제를 즐겼고 이들의 끼와 열정에 대한 심사는 최성 작곡가가 진행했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의왕 시민 모두가 함께했던 이번 축제는 의왕시 레일바이크 개장을 기념하면서 모든 시민이 하나가 될수 있었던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 2017 철도가요 축제가 의왕역 광장 특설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천여명의 시민이 함께한 이번 축제는 본선 진출 15개 팀이 기량을 과시하며 흥겨운 무대로 진행됐습니다. 한소리예술단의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초대가수 현진우, 리민, 펀사운드가 멋진 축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무대 매너까지 갖춘 프로 수준의 노래 실력을 뽐내며 그들의 끼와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2017 효어르신과 함께하는 다문화 한가족 축제가 안양 중앙공원 옆차 없는 거리에서 진행됐습니다. 다문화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안양 지역의 다문화 가족과 시민을 위해. 환경사랑 나눔의 집, 안양지역 환경단체연합회가 주최하고 KMB 경기남부방송이 주관한 이번 축제는 세계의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세계 문화의 거리, 다문화 가족을 돕기 위한 세계 알뜰바자회 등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는 사물놀이와 풍물패, 합창단의 식전공연과 코미디언과 가수들의 축하 공연에 이어 다문화 가요제, 다문화 장기자랑 등 다채로운 행사로 즐기는 화합 한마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날엔 이필운 안양시장도 참석해 다문화 가족에 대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여러 기관과 시민들을 격려했습니다. 행사 관계자는 다문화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안양 지역 다문화 가족이 화합하며 즐기고 생활하는 데이 행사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뉴스 위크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